제한하는 것이 필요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왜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도 반경 20km 이내 출입이 통제되고 있고 사람들이 거주하지 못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IAEA를 비롯해서 전 세계 원자력업계에서도 그것을 권고했고요.
네. 네.
또 그거에 따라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이 마치 필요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짧게 얘기하십시오.
네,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사람이 한 100밀리시버트를 한꺼번에 받으면 백혈구수가 조금 감소하는 어떤 의학적인 현상이 관찰이 되고요. 한 500밀리시버트 정도 받아야 몸에 이제 피해가 오는데요. 우리가 법적으로는 어떻게 정하고 있냐면 50밀리시버트까지만 받아라라고 돼 있고요.
예.
예, 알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약자도 있고 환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1밀리시버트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본에서 후쿠시마 지역은 다 출입이 가능하도록 통제를 다 풀었는데 일부 지역은 1밀리시버트 per year가 포착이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넘죠. 네.
아주 사고가 난 인근에 좀 높습니다. 그렇지만 그 지역은
그 인근 지역이라는 것이 몇
예.
사람이 못 들어가게 한 건데 그 지역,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짧게요.
제 얘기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 얘기는 법적으로 워낙 깐깐하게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이 마치 위험한 것으로 인식이 되고 있지만 사실 1밀리시버트 per year를 넘는 지역을 사람이 들락날락 하더라도 사실은 건강 위해는 없는 것입니다.
한 몇십 미터처럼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는 전 적절치 않은 것 같은데요. 그 지역에 사람이 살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인체 건강에 문제가 없는지, 살 수 있다는 것은 남녀노소를 다
예.
짧게
포함한
네네네.
답을 드리겠습니다.
개념이겠죠. 예.
네.
지금 후쿠시마 지역에 지금 그 사람들이 그 복귀를 갖다가 하는 중요한 이유는 방사선 때문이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쓰나미로 인해 가지고 지역 인프라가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때문이 아니고 인프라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네.
들어가고 싶어도 못
예.
거기에 대해서 이 대표 얘기 하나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후쿠시마도 저도 한 네댓 번도 넘게 들어왔는데요. 후쿠시마 발전소 인근 지역은 인프라 다 복구됐습니다. 아실 거고요. 지역을 한 번이라도 가보셨다면 아실 거고요. 인프라를 복구 못하는 이유도 방사선 때문이고 출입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걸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 적절치 않은 정보입니다.
네. 네. 그 논란거리 남겨놓기로 하고 해보니까 안전성 문제만 가지고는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안전성 관련해서 이제 양 교수님 하나만 질문을 드리고 반론 있으면 듣고 지나갈까 합니다.
네.
예.
지금 설계 수명 연장 관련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만약 이것을 가동을 연장하는 것은 세월호 빗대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마치 선박을 설령 연장했던 세월호 마찬가지 상황이더라는 것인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좀 비유 자체가 아주 지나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그 세월호는 위법적인 어떤 구조 변경을 갖다가 했었고 과적을 해서 일어난 사고 아닙니까? 수명연장은 그거하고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 안전법, 원자력 안전법에 규정돼 가지고 있는 158개의 그 안전성 기준 항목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다 만족을 했을 때 수명 연장 허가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엄격한 어떤 기준을 설정을 해두고 안전이 확인된 다음에 연장을 갖다 해주는 거. 정말 철저한 안전성을 담보를 갖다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 것을 세월호와 비유를 했다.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상당히 그 탈원전을 하기 위한 지나친 선동적인 그 비유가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반론 듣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 저도 뭐 그렇게 아주 적절한 비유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일반 국민들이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유 자체는요. 예.
그런데 지금 저기 사실은 저는 어느 정도는 이제 너무 이제 탈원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원자력이 안전하다 이런 입장도 아닌데 지금 그 원자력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 옛날 그 2004년에 그 참여정부 때 핵폐기장 건설을 부안에 하려고 했잖아요.
예.
네네.
그때 제가 이제 토론에 많이 참여를 했는데 그때 토론에서 당시에 원자력 연구소장이 말했던 <clears throat> 것이 이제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과학자들을 믿어라. 과학자들이 100% 안전하다고 하면은 안전한 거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그걸 안 믿는다. 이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그때 그 원자력 연구소장의 말씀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원자력 하시는 분들도 생각을 바꿔 나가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은 위험 요소가 분명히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위험하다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2011년에 후쿠시마 사고 같은 것이 일어났으니까, 후쿠시마 사고가 일어났지만 경수로이고 격납 용기가 있기 때문에 방사능이 새나오지 않았고 안전했다 이런 식으로만 주장하는 거하고 국민들이 받아들인 거하고는 엄청난 괴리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제안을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까 뭐 객관적인 과학적인 주장뿐만이 아니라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도 같이 고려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 문제다라는 정도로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뭐 관련된 문제입니다만은 이 문제가 나왔을 때 그러면은 중단한다거나 신규 건설하지 않고 이미 가동되는 것은 수명이 끝나면은 그대로 마감했을 때 전력 수급에는 문제가 과연 없느냐. 또 그대로 유지한다고 했을 때는 또 전기요금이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또 반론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대표님?
네. 일단 전력 수급은 최근 몇 년간 굉장히 많은 그 석탄화력 발전소, 핵발전소가 건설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력 예비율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예. 석탄 화력도 중단한다고 하는 것 같던데요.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신규로 지금 발전소를 굉장히 많이 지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 얘기인 거고요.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 가스 발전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이 너무, 그러니까 전력 소비는 그에 그렇게 따라서 많이 늘지 않고 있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민간 LNG 발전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전기를 못 팔아서 지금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런 상태에서 사실은 모든 핵발전소 24개 핵발전소를 다 닫는 것이 아니고 24개는 그대로 두고 추가로 짓는 것을 지금 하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태에서의 전력 수급 문제는 이미 과거부터 계속 문제제기가 되었고, 요번에 정부에서 8차 전력 수급 계획을 짤 때도 과거의 전력 계획이 너무 과다하게 잡혀 있다. 전력 수요가 그만큼 늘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데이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건 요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짚어봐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뭐 이 부분에 혹시 이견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반드시 꼭 반드시 이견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지난주에 그 수요 전망 워킹그룹이 2030년 전력 수요를 7차 수급 계획에 비해 가지고 11.3기가나 이렇게 감소한다고 이렇게 내놨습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2년 사이에 이런 큰 변화가 있다라는 예측을 내놓는 것 자체는 사실은 전문가로서의 어떤 신뢰성을 좀 손상을 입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예.
그런데 과거 유사 사례가 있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부가 2002년 1차, 2004년 2차 전력수급 계획을 갖다 세우면서 이 예측을 갖다가 수요 예측을 너무 작게 했어요. 그래서 2006년에 이르면서 전력 예비율이 10%, 그 다음에는 7%대로 하락을 합니다. 급해져요. 그래서 LNG 발전, 아까 전에 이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LNG 발전소가 놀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서 생기는 겁니다.
예.
LNG 발전소를 마구 지으라고 허가를 갖다 주고 막 독려를 갖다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1년 이명박 정부에 들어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9월 15일이었죠. 우리 그 순환정전 사태를 갖다 맞으면서 엄청난 재정적인 어떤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것은 실제로 에너지 정책이라는 것이 굉장히 그 호흡이 긴 정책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수요 예측도 충분히 잘 해서 이렇게 대처를 갖다 해야 될 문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함에도 이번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는 데 발맞춰 가지고 이렇게 11.3기가 낮은 이렇게 예측을 갖다 내놓는다는 것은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잘못을 반복을 하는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예.
근데
걱정이 듭니다.
예, 이 교수님.
사실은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 이 1980년대하고 2000년대에 들어와 가지고 그 수요 예측이라고 하는 게 80년대에는 이제 수요 예측을 좀 낮게 잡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왜 이렇게 원자력 발전을 많이 짓느냐 해가지고 이제 그게 90년대 들어와 가지고는 이제 전기가 모자라는 그런 상황까지 맞았는데 2000년대 들어와 가지고는 오히려 수요 예측을 실제 소비보다 더 높게 잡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이게 전력 수요 이제 예측을 하고 전력 수급 계획을 세울 때 그 전에 전력 수급 계획에 예측했던 거를 계속 줄입니다. 그래서 지금 8차 전력 수급 계획이 나오게 되는데 워킹 그룹에서 11.3 기가와트를 이제 줄였죠. 2030년까지. 그거는 저는 그 추세로 보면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2010년대 들어와 가지고는 2012년부터 한 2016년까지 전력 소비 증가 추세를 보면은 매년 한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7차 전력 수급 계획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높게 잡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30년까지 그렇게 증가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본 거는 저는 뭐 8차 전력 수급에서 그렇게 줄어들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저는 타당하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최대 전력 수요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최대 전력의 경우에 2011년 9월 15일에 그 정전 사태가 일어났던 이유는 최대 기본적으로 예비율을 평균 예비율을 따지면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최대 전력 수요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그 당시에 상당히 많은 그 발전소들을 그 점검을 한 중이었기 때문에 예비율이 뭐 7%나 5% 정도로 낮아져가지고 정전이 일어났는데 그거는 사실은 예비율이 낮았기 때문에 정전이 일어난 것이 아니고 수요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렇다.
예.
그래서 우리가 최대 전력에 맞춰가지고 그 발전소를 건설하게 되면은 많이 건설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최대 전력을 관리하는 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발전소를 많이 건설하지 않고도 또는 오히려 줄이면서도 우리가 전력 수요를 맞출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김명희 교수님 이야기 짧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예비율인데 예비율을 정확히 맞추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런데 역대 정부 우리가 가난하던 시절에 가난한 예비율을 작게 잡아가지고 필요 없는 시설을 많이 가질 필요가 없지 않느냐는 생각 때문에 우리나라는 늘 예비율을 가능한 한 적게 잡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말 그대로 예비율이기 때문에 만약의 경우를 상정해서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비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조금 아까 이현석 대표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비율이 충분하니까 원전이 없어져도 그걸 대체할 수 있다. 사실 대체한다 할 때 우리의 옵션은 LNG인데요. LNG는 매우 고급의 에너지입니다. 비싸고 쉽게 키고 쉽게 끄면서도 아무 문제가 없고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활용도가 높습니다. 근데 문제는 비싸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우리가 예비율을 비싼 전기로 많이 갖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그 비싼 전기를 쓰느냐 아니면 값싼 원자력으로 충분히 대처를 하고 필요한 부분만 아주 고급의 가스로 대체하느냐는 이런 에너지 정책의 문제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정부가 취하고 있는 스탠스는 좀 비싼 전기를 쓰면서 원자력을 없애자는 건데 이것은 국민이 동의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네.
쓰나미로 인해 가지고 지역 인프라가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때문이 아니고 인프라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네.
들어가고 싶어도 못
예.
거기에 대해서 이 대표 얘기 하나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후쿠시마도 저도 한 네댓 번도 넘게 들어왔는데요. 후쿠시마 발전소 인근 지역은 인프라 다 복구됐습니다. 아실 거고요. 지역을 한 번이라도 가보셨다면 아실 거고요. 인프라를 복구 못하는 이유도 방사선 때문이고 출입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걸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 적절치 않은 정보입니다.
네. 네. 그 논란거리 남겨놓기로 하고 해보니까 안전성 문제만 가지고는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안전성 관련해서 안 교수님 하나만 질문을 드리고 반론 있으면 듣고 진행할까 합니다.
예.
지금 설계 수명 연장 관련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만약 이것을 가동을 연장하는 것은 세월호 빗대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마치 선박으로 선령 연장했던 세월호 마찬가지 상황이더라는 것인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좀 비유 자체가 아주 지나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한하는 것이 필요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왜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도 반경 20km 이내 출입이 통제되고 있고 사람들이 거주하지 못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IAEA를 비롯해서 전 세계 원자력업계에서도 그것을 권고했고요.
네.
또 그거에 따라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이 마치 필요 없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짧게 얘기하십시오.
지금 사람이 한 100mSv를 한꺼번에 받으면 백혈구수가 조금 감소하는 어떤 의학적인 현상이 관찰이 되고요. 한 500mSv 정도 받아야 몸에 이제 피해가 오는데요. 우리가 법적으로는 어떻게 정하고 있냐면 50mSv까지만 받아라라고 돼 있고요.
예.
예, 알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약자도 있고 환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1mSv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렇게 아주 적절한 비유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일반 국민들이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유 자체는요. 예.
근데 지금 저기 사실은 저는 어느 정도는 이제 너무 이제 탈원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원자력이 안전하다 이런 입장도 아닌데 지금 그 원자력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 옛날 그 2004년에 그 참여정부 때 핵폐기장 건설을 부안에 하려고 했잖아요.
예.
네네.
그때 제가 이제 토론에 많이 참여를 했는데 그때 토론에서 당시에 원자력 연구소장이 말했던 <clears throat> 것이 이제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과학자들을 믿어라. 과학자들이 100% 안전하다고 하면은 안전한 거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그걸 안 믿는다. 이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그때 그 원자력
그다음에 세월호는 위법적인 어떤 구조 변경을 갖다가 했었고 과적을 해서 일어난 사고 아닙니까? 수명연장은 그거하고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 안전법, 원자력 안전법에 규정돼 가지고 있는 158개의 그 안전성 기준 항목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다 만족을 했을 때 수명 연장 허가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엄격한 어떤 기준을 설정을 해두고 안전이 확인된 다음에 연장을 갖다 해주는 거. 정말 철저한 안전성을 담보를 갖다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 것을 세월호와 비유를 했다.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상당히 그 탈원전을 하기 위한 지나친 선동적인 그 비유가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반론 듣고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 저도 뭐
그럼 일본에서 후쿠시마 지역은 다 출입이 가능하도록 통제를 다 풀었는데 일부 지역은 1밀리시버트 per year가 포착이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넘죠. 네.
아주 사고가 난 인근에 좀 높습니다. 그렇지만 그 지역은
그 인근 지역이라는 것이 몇
예.
사람이 못 들어가게 한 건데 그 지역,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짧게.
제 얘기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 얘기는 법적으로 워낙 깐깐하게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이 마치 위험한 것으로 인식이 되고 있지만 사실 1밀리시버트 per year를 넘는 지역을 사람이 들락날락 하더라도 사실은 건강 위해는 없는 것입니다.
한 몇십 미터처럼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는 전 적절치 않은 것 같은데요. 그 지역에 사람이 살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인체 건강에 문제가 없는지, 살 수 있다는 것은 남녀노소를 다
예.
짧게
포함한
네네네.
답을 드리겠습니다.
개념이겠죠. 예.
예.
지금 후쿠시마 지역에 지금 그 사람들이 그 복귀를 갖다가 하는 중요한 이유는 방사선 때문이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